자, 32번 해보도록 하자, 얘들아. 자, 우선 32번 내용은 빈칸 문제였고요. 시작 부분에 있었었어요. 그치? 요 부분이 빈칸 문제 답이었었어. 다시, 인간은 경제 활동을 하기 위해서 언어를 발달시켰다가 이 글의 주제였어요. 맞니? 자, 보세요. 많은 진화 생물학자들은, 그치? Many evolutionary biologist들은 주장합니다. 주어 동사. 자, 주어 동사. 이거 접속사 that이 나왔어요. 선생님, 접속사 that은 어떤 특징이 있나요? 앞에 선행사가 없어. 오, 선행사 어디가 없어요? 선행사는 명사잖아. 근데 이거는 주장하다라는 뭐야? 동사잖아요. 그러니까 선행사 없어. 그리고 접속사의 특징은 뒤에가 완전해야 되고 이 주장하다 무엇을 목적어 자리에 온 that은 생략할 수 있고, 다시 선행사 없고 뒤에 완전하고 그리고 이 that은 뭐 할 수 있고? 생략할 수 있고, 그쵸? 그래서 이게 접속사 that입니다. 자, 접속사 that의 특징을 알아두셔야 되잖아요. 맞죠? 인간은 발달시켰어. 뭐를? 언어를. 이유는 왜? 어떤 이유 때문에? 바로 economic reasons. 무슨 이유 때문에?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언어를 발전시켰다, 발달시켰다라고 누가 주장해? 많은 진화 생물학자들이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쵸? 우리는 need to 이거잖아요. need to, need to. 그쵸? 우리는 뭐 할 필요가 있었어? 시제가 과거야. 무역을 할 필요가 있었어. 거래를 해야 될 필요가 있었잖아. 얘들아, trade는 거래하다, 무역을 하다 이런 거잖아요. 우리는 거래를 할 필요가 있었고 그리고 또 뭐 했어? 거래를 하려면 뭐를 쌓아야 돼? trust. 신뢰감. 그치? 서로 신뢰가 있어야 서로 거래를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신뢰감을 서로 쌓을 필요도 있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In order to trade. 당연히 trade겠지. 그치? 뭐를 하기 위해서? 거래를 하기 위해서. 맞나요? 자, 그럴 때 누가 언어가 very handy, is very handy. handy는 정말 정말 편리한 이런 편리한 이란 뜻이죠. 그지? 우리 집에 있는 핸디 청소기 뭐니? 손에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편하게 할 수 있는 청소기 있잖아요. 사 집에. 그지? 다 다이슨 쓰지 참. 자, 언어는 <laughs> 매우 편리합니다. 언제? 접주동. 너가 뭐 하려고 할 때 conduct가 수행하다라는 뜻입니다. 밑에 수행하다 carry out이라는 단어도 얘랑 같은 뜻입니다. 그치? 어떤 비즈니스를 하려고 할 때 누구랑 누군가와 함께 비즈니스를 하려고 할 때 언어라는 게 있으면 너무너무 편리합니다. 그쵸? 두 명의 early humans 하면요. 옛날 초창기에 살던 옛날 옛날에 살던 두 명의 사람들이, 그치? 인간이 뭐 할 수 있었어? Not only A but also B인데 also 대신에 뭐를 썼어요? As well 이렇게 썼어요. 근데 as well을 쓸 때는 문장의 끝에다 이렇게 써주셔야 합니다. 그치? 다시 얘들아, Not only but also는 A뿐만 아니라 B도잖아요. 그죠? 그죠? 그런데요. Not only but also 이걸 상관 접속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요 뒤에 오는 게 병렬 구조로 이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could agree, could establish 이렇게 되는 것까지 기억하세요. 다시 두 명의 옛날 초기에 인간이 뭐 했을 뿐만이 아니라, 뭐를 가능했을 뿐만이 아니라 trade A for B, 뭐와 뭐를, 세 개의 뭐를, 여기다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 세 개의 나무 그릇을 뭐와, 바나나 몇 다발과 여섯 다발과 뭐 하기로 했어? 거래를 하자. 뭐와? 바나나, 아니, 세 개의 나무 그릇을 뭐와, 여섯 개의 뭐로, 그 바나나 다발과 거래를 하기로 합의를 할 수가 있었을 뿐만 아니라 또한 규칙을 만들 수도 있었습니다. 이런 뜻이죠. 그치? 여기서 어떤 규칙을 말하는 거예요? 그치. 서로 거래를 하려면 어떤 나무가 수동 사용이 되었는지, 뭐를 만드는데, 그 그릇을 만드는데 어떤 나무가 사용이 되었는지, 그리고 where did you get the bananas? 그 바나나를 어디에서 구해 왔는지, 즉 바나나의 뭐가 뭐야? 바나나의 출처가 어딘지, 바나나를 어디서 가져왔는지 이걸 확실히 해주는 게 규칙이잖아요. 그쵸? 그랬어요. 그러한, 여기 보세요. 그 비즈니스 거래, 아까 앞에서 그릇, 나무 그릇 3개를 바나나 6개랑 바꾸는 그러한 비즈니스 거래는 얘들아 봐봐. would have been이에요. would라는 조동사 뒤에 have pp가 오면, 뭐가 됐든 조동사 다음에 얘들아 have pp가 오면 시제가 언제라 그랬지? 과거죠. 이거 옛날 얘기니까. 이 두 사람 언제야? 옛날 사람이니까. 그 비즈니스 거래는 nearly가 거의지. 가깝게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 거의 불가능했었을 수도 있어요. 언제요? 불가능했었을 거야. 뭐를 사용해서는, 여기 중요합니다. 예. 분사. 너희들 요번에 분사 나오잖아요. 뒤에 여기다 used 하면 절대 안 돼. 왜? 뒤에 뭐가 있어? 목적어가 있거든. 그러니까 현재 분사여야 하지. 그치? 여기 끊어주고요. 뭐만을 사용해서는, 제스처라든지 아주 혼란스럽게 만드는, 시끄럽게 만드는 소음, 그것만을 사용해서는 거의 뭐 했었을 겁니다. 불가능했을 수도 있습니다. 불가능했을 겁니다. 그리고요. 그 거래를, it이 뭐예요? 그 거래요. 이런 비즈니스 거래를 뭐 하는 거? carrying out 수행하는 것. 어? 얘가 carrying 수행하는 것이라는 동명사네요. 그래서 여기 동사를 찾아놓고 오세요. 무슨 취급이에요? 단수 취급하잖아요. 그치? 그거를 수행하는 것, 그 거래를 수행하는 것, 그리고 carry out이 무슨 동사야? 이어 동사잖아. 두 단어 동사. 이런 걸 뭐라 그래요? 구동사라고 하잖아요. 그치? 그런데 대명사라서 요 안에다 집어넣어야 돼. 그건 알죠? 그치?
According to terms. Term이라는 게 기간, 용어, 학기. 뭐라고? 시작. 기간, 용어, 학기. 또 무슨 조건? 계약 조건 이거잖아요. 여기에서는 계약 조건 그런 의미로 쓰인 겁니다. 그치? 이렇게 뒤에서 과거분사가 이렇게 뒤에서 꾸며준 거야. Agreed upon 하면 뭐지? 합의된 계약 조건에 따라서, 조항에 따라서 거래를 수행하는 것은 만듭니다. 신뢰라는 유대감을 쌓습니다. 신뢰감을 쌓습니다. 이런 뜻이죠. 그치? 다시. 정해진 계약 조건에 따라서, 아니, 합의된 계약 조건 조항에 따라서 거래를 수행하는 것은 신뢰감이라는 trust, 그죠? 신뢰감이라는 결속, 그러니까 신뢰감을 쌓는다라는 거야. 신뢰감을 만들어냅니다. 그쵸? 바로 언어가 왜 언어로 언어를 썼으니까, 그치? 언어는 allows 이거, 그치? allow 목적 to부정사, 그죠? 오형식이죠. 우리가 뭐를 할 수 있게 해줘요? To be specific. 얘들아, 이 단어 너무 중요합니다. 자, 언어는 우리가 거래를 할 때 뭘 할 수 있게 해줘? 구체적으로 이렇게 뭐를 할 수 있게 해줘? 구체적으로 뭐지? 논의를 할 수 있게 해주잖아. 그치? 바로 언어는 우리가 구체적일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곳이 바로 뭐예요? 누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곳이야? 여기 where이라는 표현을 썼어. 왜? 뒤에가 봐봐. 바로 이때가 그런 곳이야. 뭐지? 대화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얘들아, play a role이 뭐냐면요. play a role, play a part. 이게 역할을 하다야. 근데 거기다 여기다가 뭐까지 썼어? key까지 썼어. 그치? 그래서 중요한 역할을 하다. 바로 이때 뭐예요? 이곳이 바로 대화가 중요한 역할을 해. 그럼 대화는 뭘로 하는데? 언어로 하잖아. 그치? 자, 여기에서 계속 나온 게 뭐니? Trade라는 거래였어. 거래하다. 거래를 하려면 뭐가 있어야 됐어? Language가 있어야 됐어. 라는 이 내용이었어. 그치? 다시 한번 여기 와서 봐봐. 자, 우선 선생님이 이렇게 딱 보니까 주절의 주어에 뭐가 있어요? 언어가 이렇게 있네요. 그럼 언어가 이 글에서는 굉장히 뭐한 거다? 중요한 거다. 언어 또 어디에 있는데 내가 지금 찾고 있는데 너희들 찾았니? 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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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어. 어디에 언어가 있는데, 그지? 여기 있네요. 언어. 그치? 언어, 언어. 그리고 뭐예요? 여기 비즈니스 또 뭐래? Trade가 왜 이렇게 안 보이나? 그치? Trade. 이런 거 보니까 trade, trade. 이거 보니까 뭐야? 그러니까 아, 요거 아니고 언어 얘기 아니고 이거 봐봐. 이런 거 나오니까 바디랭귀지. 웬 바디랭귀지? 그치? 여기 있어. 뭐 있어? 언어, 그리고 경제적인 이유. 당연히 이거 아니에요? 그치? 자, 그래서 한번 볼게요. 시작. 많은 진화생물학자들이 주장합니다. 다시 한번 보는 거예요. 인간이 뭐를 했다? 언어를 만들었다. 뭐 때문에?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맞니? 우리는 뭐 할 필요가 있었고, Trade를 할 필요가 있었고 그리고 trade를 하기 위해서는 신뢰를 쌓을 필요가 있었어. 뭐 하기 위해서? Trade를 하기 위해서. 그때 언어가 매우 손쉽고 편리한 거였다. 네가 뭐 할 때? 비즈니스를 누군가려고 할 때. 그리고 비즈니스 과정이에요. 이 사람들이 서로 비즈니스를 하는 거야. 그치? 자, 그 비즈니스 거래는 would have been, 여기 밑줄 색칠을 하셔야 돼. 뭐 할 수? 거의 불가능했었을 거다. 그치? 뭐만 사용해서는? 제스처나 혼란스럽게 하는 소음만으로는 불가능했었을 거다. 얘들아, 이걸 confusing이라고 해야지 confused 하면 안 돼. 왜? 소음인데 소음은 우리를 시끄럽게 하는 거잖아. 현재 분사가 되어야 되죠. 그리고 and 다음에 이게 무슨 명사예요? 동명사예요. 그래서 동명사 주어라서 create의 동사잖아. 그치? 이 계약 조건, 조항에 따라서 어떤 합의된 조항에 따라서 거래를 하는 것은 만듭니다. 신뢰감을 쌓습니다. 자, 그리고 언어는 우리가 to be specific 중요하다 그랬죠? 구체적일 수 있게 도와주고요. 이때 바로 뭐예요? 언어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이런 뜻이었어요. 그쵸?